예, 안녕하세요. 초밥맨 티비입니다. 어, 오늘 같은 경우 어, 한번 어, 주식을, 주식이 올랐나 안 올랐나 한번 보겠습니다. 음, 해서 어, 삼성증권, 어, 삼성증권 지금이네! 야, 아, 벌써, 아, 어, 어제, 어, 내려갔었는데, 어, 벌써 풀 레버리지, 어, 제가 사백을, 어, 이제 맞춰 놔가지고, 음, 이백구십만 원을, 어, 이 사장님한테 마이킹, <laughs> 마이킹이라네. 어, 이 돈을 이제 가부를 해가지고, 돈을 이제 저, 저거를 한 거죠. 음, 돈을, 어, 이백구십에, 어, 십일 일 일한 거 백십일만 원. 그래서 사백만 원을 신용 미수로 해가지고 팔백만 원으로 이제 증권사에서 사백만 원을 빌려가지고 신용으로 풀로 매수를 한 거 아닙니까? 예? 그리고 나서 한, 어, 삼 점 오 퍼센트 떡상을 하니까 한 육 점 팔, 한 칠 퍼센트 정도 오른 것 같네요. 야, 역시 이 신용 미수의 맛은, 아, 너무 짜릿합니다. 예, 아, 벌써 사백삼십만 원. 좀만 내일, 좀 내일 오르면 한 오백만 원까지 가능할까요? 예? 아, 벌써 사, 얼마야? 어, 그러면은 백만 원이 오르면은, 아, 백만 원이면은 십일치, 십일치란 게 백만 원인데, 그쵸? 예. 이게 제가 여기서 종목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. 야, 어제, 어, 여기 이제 제 이제 이 종목은 보여드리지 않겠습니다. 예, 왜냐면은, 어, 워낙 이 장난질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, 어, 이제 종목은 비공개고요. 어, 일단, 어, 팔백, 어, 어제 팔백팔십에서, 어, 평가 금액이 구백십만 원으로 증가. 야, 이십, 이십사만 원. 어, 뭐 한, 아, 평균 한 보통 한 십 퍼센트 먹고 그러는 거 아닌가요? 주식? 한 십 퍼센트, 이십 퍼센트, 한 삼십 퍼센트 먹어야 주식으로 좀, 어, 어, 뭐 이렇게, 어, 하기 때문에, 아, 일 차적으로 이제, 음, 일단 오늘 한 육 점 삼 퍼, 육 점 사 퍼센트 좀 오른 것 같은데요. 그래서 일단, 어, 저, 제가 생각하는 가격이 있어요. 그러니까 주식을 매수를 할 때는, 어, 이제 설계를 하고 들어갑니다. 이제 그래서, 아, 이 가격에서 지금 내가 이 기업 분석을 해가지고 싼 건지 안 싼 건지를 일단 분석을 하고 나서 그 다음에 기업 분석을 해서 이제 이 회사가 어, 앞으로의 영업이익이 흑자인데 앞으로 얼마나 더 벌 거고 지금 시가총액이 얼마인데 그 시가총액에서 지금 현재 영업이익의 multiple 십을 더하면은 어, 슈퍼개미 김정환님이 말했듯이 어, multiple 십 하면은 대충 이제 평균가가 나온다, 뭐 이런 식도 있고, 제 방식에 어, 여러 가지 방식에 뭐 비피에스를 계산을 한다던가 아니면은 이제 어, 앞으로의 수주 발주량과 어, 이제 어, 타인에 대한 어, 어, 저거 뭐야, 타인에 대한 어, 아, 그거 뭐지? 아, 기억이 안 나네. 어, 그걸 뭐라 그러는데? 어, 하여튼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. 예, 하여튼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요. 그래서 일단은 어, 오늘 한, 한 이 정도 보는데 내일 더 오를 수도 있을 것 같고요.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초밥맨티비입니다. 구독, 좋아요, 어, 구독, 좋아요, 센스, 어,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길 바랍니다. 눈팅족들이 너무 많아가지고, 어.